오늘 즐거운 토요일인데요. 여기 양꼬치집에 왔어요. 운동 끝나고. 그래서 참 재미난 게 있어갖고, 이제 이 많은 것들을 꼬치, 이 번데기도 있고, 이 땅콩도 있고, 땅콩 볶은 것도 있고, 이 안에 이제 그 꼬치를, 두고, 이게 이제 꼬치입니다. 하나에 3원에서 한국 돈으로 한 500원에서 한 800원 정도 해요. 근데 재미난 게 있어갖고, 이 안에서 이제 저 안에 꼬치 저렇게 굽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안에 조리를 합니다. 근데 참 재미난 거는 요게 꼭 멀리서 보면 닭 같죠? 이게 양머리예요. 양대가리. 네. 이거를 48원, 한국 돈으로 한 8,000원 정도에 팔아요. 그래서 이거를, 여기서 아주 즐겨 먹더라고요. 오늘도 운동 끝나고 중국 친구랑 꼬치에다가 양머리, 빠이즈 한잔 하려고 합니다. 다들 즐거운 주말 되세요.